아, 예. 자평진전 파헤치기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전에 상담 두 아주머니가 오셔서 <laughs> 상담을 하려고 지금 오후 3시 45분이 되네요. 한 5사람을 보고 나니까 아주 진이 빠지네요. 목이 말라대니까 <laughs> 쫓아 내려가서 음료수도 사다 주고 해서 <coughs> 먹고 있습니다. 자, 적천수 또 파헤치기를 한번 할까요? 이 5번서부터 하는 이유를 아시죠? 행운론이에요. 논 행운. 운이 어떻게 흐르는가요? 근데 이 앞에서는 고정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면 어이구, 어이구, 예. 이게 이제 4번까지는 실제 그죠? 그 사주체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기신인 것 같은데 실제로는 희신이 되는 건 어째서인가 라고 하면서 마치 관이 상관을 만났는데 어디에요? 명에서 인수가 딱 투출했다면 아무 관계없다. 예. 이 운을 가지고 얘기하면서도 관성에서 식상운을 만났을 때 얘기하는 거고, 그런 땐 명에서 인수가 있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요거죠. 2번 명죠. 근데 지금 앞으로 계속할 것은 오늘 좀 강의를 하더라도 행운론은 끝내겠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인수가 있잖아요. 상관은 정화잖아요. 그러면 요거 관을 쓰는데 이렇게 계유가 있으면 이렇게 관을 여기 있죠. 예. 연에 신금도 있고, 요걸 뭐요? 빨갛게 해놓을까요? 예. 그렇게 해놓으면 정화가 들어와도 이것이 뭐예요? 깨지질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계수가 있으니까, 인성이 있으니까요. 깨지질 않는다 라는 것이죠. 예. 이거고요. 그래서 이제 다섯 번째는 아무 관계없이 대운에서 천간으로 다 뭐예요? 상구신이 오는데, 지지는 마땅치 못한 것이 오는 건 어째서인가 라는 걸 묻는 거예요. 오로지 이제 천간 지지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병생자월의 해년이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 병정화를 만난 즉 일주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런데 사오화를 만나면 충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지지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오화를 만나면 충이 된다. 병화일주가 이렇게 아무 천간에 수가 없으면 병정화가 오면 일주를 돕는다는 거죠. 그런데 사오화가 있으면 이건 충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또 지지로 오면 마땅한 게 가는데 또 천간으로 마땅치 않은 게 오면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해서 빨간 거로 해놔야죠. 대운에서라고 해야 되고, 이따 처리할게요. 이게 바로 만약 갑생 6월에서 신금이 투출했다라고 하면 관인데 조금 약해 보인다 그러면 신유를 만난 즉 관이 뿌리가 튼튼하고 경신을 만난 즉 혼살이 돼버린다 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금을 여기다 놨습니다. 예, 그래도 이건 정관격이에요. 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오늘 시작은 대운에서라고 분명해죠. 천간으로 같은 종류가 있으면 둘 다 둘 다 뭐죠? 가지 못하는 것이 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 정생해월이에요. 그래서 연간으로 다 임수 관이 투출했다면 병화를 만난 즉 방신이 돼요. 그런데 병정화가 이제 같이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대운에서요. 병 다음에 정이 들어오든지 정 다음에 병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병을 만나면 임수, 임관은 병화는 그래도 관계없다. 그런데 정화를 만난 즉 어떻게 해요? 합관을 한다. 합관을 해서 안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 정생이 해월에 나서 이렇게 관이 나와 있으면 정관이죠. 이런 때는 병화가 들어온다. 근데 이 신금이 왜 있어야 되나요? 임수만 나와 있어야죠. 이게 신금은 있으면 병화가 들어오면 뭐예요? 시가 돼서 합하니까 안 좋죠. 예. 시는 이렇게 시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예. 시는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냥 할게요. 예. 또 지지로도 한 가지 종류가 들어오는데 둘 다 다 좋지 않은, 아니, 둘 다 좋지 않은 건, 아니, 그러니까 같지 않다. 둘이 다 똑같지 않은 건 어째서인가. 이건 지지로 또 마찬가지잖아요. 무생 묘월의 축년에 태어나서 신금을 만난 즉 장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신금이 이 무토의 장생이라고 그러지만 이건 아니죠. 예. 유금을 만나면 즉 축과 회국을 이뤄서 상관국을 이룬다라고 하는데, 저는 솔직한 얘기로 이 신금은 대운에서 신금 들어오면 이 무토가 장생지일까요? 아니죠. 그렇진 않아요. 예, 그리고 이 축은 유가 들어오면 유축, 금구를 이뤄서 상관국은 맞아요. 상관국을 이루면서 이거 뭐예요? 정관을 깨죠. 예, 그러니까 안 좋죠. 근데 여기 신금이 왜 들어가 있을까요? 아, 이거는 또 잘못했네요. 예를 들어서 앞에 거를 그냥 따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시로 놔둬야죠. 예. 이렇게 해서 시시에 되죠. 또 말하기를 동시에 같이 상충이 되는데도 느슨한 게 있고 급한 게 있다. 그건 어째서인가? 아, 여기 요거 지워야죠. 그건 어째서인가? 요거 제가 작업하다가 하도 급해서 이걸 짓지 않았죠. 이렇게 해서 요건 짓고, 그건 어째서인가? 여기서 1번 연월이 충하면 급하고 일시가 충하면 그래도 느긋하다. 아, 완하다라고 하는데 느긋하다. 네, 느긋하다. 이렇게 했죠. 뭐 완까지 쓸 뻔. 우린 급하다고 하죠. 예. 이것도 이렇게 뒤로 하나 밀어야 되고요. 아, 참 작업을 하다 보면 정신이 없으니까. 우유 동시에 또 상충이 있어요. 근데 가볍고 중한 것이 있다. 그건 어째서인가? 알겠어요? 운에서 본래 아름다운데 아름다워요. 그러면 충을 해도 그냥 가벼워요. 그런데 운에서 이미 꺼린 운이 와서 그걸 충을 하면 역시 중하다. 중하게 된다. 또 11번 충을 만났을 때 충이 일어나지는 건 어째서인가? 여기에서 만약 갑일주가 6월에 태어나면 관성이죠. 행운에서 묘가 이제 딱 지나가면 본명의 기유가 서로 상회를 하고 있으면 기유시에 태어났다면 상회했잖아요. 각기. 그런즉 충이면 무력하다. 근데 연지에 해미가 있으면서 묘가 와서 충하면 회국을 이뤄요. 연에서 해묘미 목국을 이룬다. 그래서 불충 월관, 관만 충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봅시다. 충을 하여도 무력하다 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아, 요건 제가 요걸 띄워야 되는데 안 띄웠군요. 요걸 그럼 지울게요. 연지, 예, 그렇죠. 이렇게. 요거 지워야 됩니다. 예. 지우기. 예, 무력한데 충족 무력하다. 요거예요. 이렇게 하면 요 갑기가 돼서 합을 하기 때문에 이 신금도 없어지죠. 아, 이거 그냥 샘플을 계속, 아이, 신이 하나 빼죠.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합의됐을 때 이건 뭐야, 묘가 와서 충을 하면 아무 관계없다. 예. 축유 금극을 이루니까. 그런데 연지에서 해미가 있으면서 묘가 와서 연과 합의된다는 거죠. 연을 만나면 회가 돼서 불충 충하지 않는다. 아, 이게 뭐예요? 유축 금극을 이루니까. 그렇죠? 묘유충이 돼서 묘와, 여기네요. 해묘미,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묘는, 왜 충이 일어나질 않을까요? 원문을 한번 다시 볼까요? 불충, 월간지류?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몇 번인가요? 네, 11번? 그러네요. 불충한다. 월간지류, 시하라. 제가 이렇게 된 걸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된 걸 하나하나 소주로 다 나눠서 지금 끊어서 해드리는 거죠. 예. 이게 참고가 되지, 이걸 읽고 그냥 설명하면 씩 지나가면 볼 수가 없어요. 예. 또 11번 요거죠. 우유충, 충인데 봉충인데도 불충은 어째서인가? 이걸 얘기한 건가요? 열태? 아, 이걸 얘기했군요. 12번인가요? 요거네요. 우유 한번 충이 돼서 뭐예요? 두 개가 양충이 되는 건 어쩐가? 하나의 충이 두 개의 충을 얻은 것은 어째서인가? 만약 을형 신관했어요. 근데 그 옆에 또 신금이 들어와 있어요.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러면 불충한다. 하나의 인을 충하지 않는다고 또 얘기를 하죠. 근데 운에서 또 인이 들어와요. 그런즉 운은 더불어 본명에서 이인과 어우러져서 인신이 두 번 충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다 지금 기토를 집어 넣어 놓고 보니까 여기다 뭘 넣을 게 없어서 이렇게, 이 기토는 아니네요. 신금이 여기 있으면 무토를 집어넣어야죠. 예. 이렇게 되죠. 예, 이건 뭐, 이걸 월로 칩시다. 뭐 관계없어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는 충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인신충이 안 일어날까요? 신금을 여기다 놓는데. 근데 여기다 놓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신금이 또 일로 없어요. 왜? 을목에 신금일주라고 하니까, 신월에 태어났다고 하니까. 놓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 놓는단 말이에요. 여기 아니면 여기 둘을 바꿔놔도 마찬가지예요. 인목이 여기 있으면 이를 건너뛰어서 충을 안 일어나는 건 기본서부터 안 일어나죠. 그럼 여기다 인을 넣을까요? 그럼? 자, 인을 넣을게요. 인을 넣고 여기다 신을 넣읍시다.
그러면 이게 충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두 충은 하나의 인을 안 하는데 대운에서 또 인이 오면 이건 진짜 두 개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참 이게 얼뜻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인신충이 된다. 그런데 안 된다. 안 되는데 대운에서 인운이 한 번 더 들어오면 인신충이 일어날 것이다. 예, 맞아요. 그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차계 이 모두가 치운의 중요한 법이다. 그 준비한 건 자세히 준비해 놓은 게 있다. 어디에? 어쩌나 어디에? 각 격국의 치운론장에다가 상세하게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 각 격국의 치운론장에 상세히 실어놨으니 준비된 것, 자세히 준비된 것을 각 격국의 치운론에 상세히 해놨다. 그게 몇 권이냐? 지금 3권 하니까 4권, 5권 사이에 다 들어있다 라는 것이죠. 4권 첫 번째가 정관격이니까요. 그 다음에 정재, 인수격 이렇게 나가니까요. 4권은 길격, 5권은 흉격 그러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다음 강의는 행운에서 성격과 변격이 되는 게 있어요. 예, 그리고 한번 그걸 자세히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이 정도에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